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무주공산이 된 천안을 선거구에 출마한 이재관, 이정만 두 후보의 티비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현직인 무소속 박완주 의원의 공천 개입설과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 등 토론회 내 설전이 오갔습니다. 세종시의회 여야가 대중교통 월 정액권 제도인 이응패스 예산 삭감을 두고 공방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이 문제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조선시대 세금 창고였던 아산 공세곶창지 발굴 조사가 약 사 년 만에 다시 시작됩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공세고창의 성벽 규모와 축조 방법 등이 확인될 예정입니다. 보좌관 성추행 의혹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천안을 선거구 삼선 무소속 박완주 국회의원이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박 의원은 이날 기자들에게 배포한 입장문에서 오랜 고민 끝에 이번 이십이 대 총선에 출마하지 않기로 했다며 앞으로도 한 명의 천안 시민이자 동료, 이웃으로서 주어진 소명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천이십이 년 사월 말 당에 접수된 성추행 신고를 시작으로 민주당에서 제명됐고 긴 싸움을 시작했다며 고통과 희생이 따른다 해도 사법부에서 끝까지 진실을 밝혀낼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현직 박완주 의원의 불출마로 무주공산이 된 천안을 선거구는 민주당 이재관 후보와 국민의힘 이정만 후보가 맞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SK브로드밴드 중부방송과 천안시 기자회가 마련한 제이십이 대 총선 후보자 초청 토론회에서도 이 두 후보는 한치의 양보 없는 난타전을 벌였습니다. 어떤 말들이 오갔는지 송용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먼저 포문을 연 건 국민의힘 이정만 후보입니다. 무소속 박완주 국회의원의 공천 개입설과 함께 시장 선거 출마 경험이 있는 이재관 후보를 민주당이 영입 인재로 발표한 것을 두고 맹공을 퍼부었습니다.
이어 이번 천안을 지역구 공천 과정에서도 박완주 의원의 입김이 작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을 낳고 있다라는 취지로 보도를 했습니다. 이런 기사들의 전체적인 취지는 이재관 후보는 박완주 의원의 아바타가 아닌가 하는 의혹이고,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분이 그런 어, 신문 기사의 어떤 확인되지도 않은 어떤 설의 내용을 가지고 어, 이런 공적인 자리에서 질문을 하신다는 것이 어, 솔직히 좀 실망스럽습니다. 어, 어느 것 하나 제가 사실이라고 말씀할 수 있는 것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재관 후보도 반격에 나섰습니다. 여당 후보이자 검사 출신인 이정만 후보에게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과 관련해 선물과 뇌물의 차이가 뭐냐고 물은 뒤 수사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일반 국민들에 대해서는 어, 정말 어, 참 가혹할 정도로 수사를 하면서 이렇게 국민적인 의혹을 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를 나몰라라 방치하고 있는 것은 아까 말, 모두 발언에서도 정의로운 사회를 말씀하셨는데 공정한 수사를 오히려 건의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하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사실관계가 다릅니다. 지금 수사기관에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두 후보는 이 밖에도 이정만 후보가 과거 검사 시절 고 노무현 대통령과 검사와의 대화에서 했던 발언이나 이재관 후보의 새누리당 전문위원 근무 이력 등을 언급하며 토론 내내 대립각을 세웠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이십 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밤 열한 시에 육십 분 동안 방송되고 SK브로드밴드 중부방송 유튜브 채널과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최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위해 세종시 의원직을 사퇴한 이소희 여민합동법률사무소 변호사가 국민의힘의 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 비례대표 후보자 십구 번에 자리했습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를 종결합니다. 김해 속행 당 부서별 구분 없이 기획조정부 소관 전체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미래 공천관리위원회는 십팔 일 비례대표 후보자 서른다섯 명의 명단과 순번을 발표했으며 홀수에는 여성, 짝수에는 남성 후보를 각각 배치했습니다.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합니다.
직전 이십일 대 총선 당시 미래통합당의 비례정당인 미래한국당은 모두 열아홉 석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사 일공 총선에 출마한 예비 후보자들의 출마의 변과 핵심 공약 등을 들어보는 나는 예비 후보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종을 선거구에서 국민의힘 공천권을 거머쥔 이준배 후보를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종시 을 선거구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 이준배입니다.
정확, 정직, 정의를 지키는 삼정의 정치가로 세종시를 명실상부한 제이의 수도로 꼭 만들기 위해 국회의원에 출마를 했습니다. 특히 저는 세종특별자치시의 자족기능 확충을 위해 경제부시장 재임 시절 중소중견기업 이십칠 개를 유치해서 약 일조 사천억 원의 투자 유치와 그리고 삼천여 명의 고용을 창출에 도모를 하였습니다. 이제 저 이준배가 경제부시장으로서가 아닌 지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시민 행복, 반드시 경제 중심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이준배의 세종을 핵심 공약은 경제도시 프로젝트로 남쪽은 행정도시, 북쪽은 경제도시인 남행북경을 만들어 제이의 수도 세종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지역을 네 개 권역으로 구분, 도심융합특구와 교육발전특구, 기회발전특구, 레저스포츠특구를 지정 추진하여 미래 지속 가능한 자족도시 세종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도심융합특구는 조치원 권역이고요. 충청권 광역철도와 연계해 미래 백 년을 준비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두 번째 교육발전특구는 고운동, 종촌동, 아름동, 해밀동을 제일 권역으로 지정해 세종 신도심의 교육중심 도시화를 통한 세계적 교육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세 번째 기회발전특구는 연서, 연기, 연동면을 제이 권역으로 지정해 특화 산업단지와 스마트 정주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 레저 스포츠 특구는 전동면, 전의면, 소정면을 제삼 권역으로 지정해 충청권의 중심적 레저 스포츠 관광타운으로 건설하겠습니다. 요즘 매일 유권자들을 만나 인사드리며 정치는 찾아가서 현장에서 문제의 답을 찾아 해결해 나가는 것임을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준배가 시민들의 뜻을 받들어 반드시 총선을 승리하여 약속을 현실로 만들어 내겠습니다. 선거 때가 되면 같은 약속들을 계속 반복해서 하고 실질적인 결과를 보이지 못한 것에 대한 책임을 물으셔야 합니다. 지키지 못할 약속으로 유권자를 속이는 사람이 누구인지 잘 평가해 주십시오. 반드시 지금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잘 헤아리셔서 소중한 한 표의 권리를 역사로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충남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사일공 총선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총선 브리핑 시작합니다. 먼저 중도일보입니다. 국민의힘이 금강벨트 승리를 위해 충청권 지역 현안을 총망라에 내놓은 총선 공약 내용을 다뤘습니다. 국민의힘은 충남 공약으로 의료 및 교통 인프라의 대대적인 확충을 내세웠는데요. 충남 국립의대 및 국립대학병원을 설립하고 서해선 경부고속선 연결, 천안형 외곽순환도로 개설 추진 등을 약속했습니다. 세종시 공약으로는 대한민국 행정수도 완성을 대표 공약으로 제시했는데요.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제이 집무실의 조속 건립과 대전, 세종, 충북 광역급행철도 조기 개통 추진, 기회발전특구 및 교육발전특구 지정 등을 공약했습니다. 네, 다음은 대전일보 보겠습니다. 케이티엑스 세종역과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등 대형 사업들을 이슈화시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사일공 총선을 통해 부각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세종시는 지방시대 실현을 위해 제이의 수도로서 명실상부한 지위를 확보하는 데 반드시 필요하다며 케이티엑스 세종역 설치는 더 미룰 수 없는 중대한 과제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충청권 광역급행철도의 속도감 있는 추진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노선안 등을 둘러싼 공방 등 지역 간 이해관계가 달라 넘어야 할 산도 많은데 정부 차원의 강력한 의지가 뒷받침돼야 한다는 겁니다. 끝으로 충청투데이 보겠습니다. 충청투데이는 사일공 총선과 함께 치러지는 재보궐 선거 소식을 전했는데요. 충청권 내에서 당선 무효 또는 사직 등으로 재보선이 치러지는 곳은 모두 열두 곳입니다. 대전에서는 기초단체장 한 곳, 기초의원 한 곳, 충북은 광역의원 한 곳, 기초의원 네 곳, 충남은 광역의원 두 곳, 기초의원 세 곳 등입니다. 본선 주자를 가리기 위한 여야의 공천 작업이 막바지 단계에 접어들고 있는 가운데 현재까지 민주당은 열 곳, 국민의힘은 일곱 곳에 대한 재보선 후보를 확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충남 주요 일간지 기사로 살펴본 사일공 총선 브리핑이었습니다.
김선욱 기자가 대신 물어봐 드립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천안갑 신범철 후보를 만나봅니다. 신범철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이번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치를 좀 혁신해보고 지역 발전을 앞당겨보자는 그런 생각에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국회 정치를 보면은요, 아, 맨날 싸움만 하고 비생산적인 모습을 너무 보여서 많은 국민들께서 실망하고 계세요.
네.
아, 그런 모습을 좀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무언가 일하는 국회, 생산하는 국회를 만들어 보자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고요. 또 제가 자란 천안갑 지역이 상대적으로 어, 서북 지역보다 낙후된 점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 지역에 새로운 성장 동력을 불러일으켜보자, 그런 다짐에서 출마하게 됐습니다.
네. 우리 지역구의 가장 큰 현안은 무엇이고 그에 대한 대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 제가 방금 예, 아, 제 천안갑 지역이 상대적으로 개발해서 소외됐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무래도 인프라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천안갑 지역이 상대적으로 개발해서 소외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인프라 구축이 시급하다고 생각해요. 다행히도 지티엑스 신호선이 천안역에 오고 천안역사도 신축되기 때문에 이것을 계기로 해서 새로운 인프라 구축의 동력을 만들 수가 있다고 보고요. 내 집 앞 전철 시대를 열기 위해서 신부 송정역을 만들고 그 전철을 다시 청수역과 구룡역까지 연장함으로써 지역 발전을 앞당길 수가 있고요. 교통 체증을 또 막기 위해서, 해소하기 위해서 외곽 순환도로까지 건설하는 그런 내용을 공약의 핵심 내용으로 담았습니다.
네. 청룡동 지역이 선거구 획정에 의해서 우리 지역구로 편입이 됐는데요. 이 지역에 대한 공약 무엇이 있습니까?
네, 청룡동 아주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잘 준비된 공약이 있고 그 공약을 만들기 전에 주민들께 많이 여쭤봤어요. 먼저 요구하시는 것은 교통을 좀 개선해달라 이런 말씀이 있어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청수역과 구룡역을 전철 일 호선을 이렇게 내려서 가져옴으로 해서 교통이 편리하게 해드리는 것을 목표로 해서 공약을 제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교육에 대한 요구가 상당히 많으셨습니다. 특히 젊은 층이 많이 살기 때문에 초등학교 같은 것은 증축을 해가지고 학급수를 좀 늘릴 수 있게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또 중고등학교 신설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그것을 공약에 담았습니다.
네. 우리 지역구는 특히 원도심 부분이 늘 숙제입니다. 원도심 활성화 대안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성장 동력이 필요하고 성장 동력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고용을 창출해야겠죠. 아, 그래서 저는 국방 에이아이 센터를 천안역 인근에 유치함으로써 양질의 인력을 유입하고 또 국방 에이아이 센터가 오게 되면 방산 아이티 기업들이 따라올 수가 있어요.
네.
아, 이것을 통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원도심에 가져오겠다. 그것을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범철 후보의 강점 무엇이 있을까요?
제 강점은 성실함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성실함 하나로 외교안보 분야에서는 제가 정점에 이르렀다고 생각합니다. 이 성실함을 바탕으로 우리 천안 갑지역 주민들께 다가가고 갑지역 주민들과 대한민국을 위해서 큰 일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종시의회 여야가 대중교통 월 정액권 제도인 이응패스 예산 삭감을 두고 공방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 문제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절차적 하자를 문제 삼았고 여당 의원들은 정책의 효과를 먼저 따져야 한다며 날을 세웠습니다. 보도에 김우순 기자입니다.
논란의 핵심은 이응패스 시행을 위한 제도적 근거도 없이 예산을 세울 수 있느냐 여부입니다. 세종시는 올해 첫 추경 예산안에 이응패스 관련 예산 십구억 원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는데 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는 관련 조례가 아직 없다는 이유로 이 예산을 전액 삭감하면서 논란이 됐습니다. 이 문제가 본회의 전 추경 예산을 최종적으로 다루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손현옥 위원장은 신규 사업에 해당하는 이응패스 예산을 계속 사업으로 분류해 추경안에 올린 것 자체를 문제 삼았습니다.
아직 조례가 통과되지 않은 상황이고 어, 심의가 안 된 상황인데 이거를 계속 사업으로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어, 추경 심의를 받는 것 자체에 대해서도 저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자 여당의 최원석 의원은 절차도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론 정책의 취지와 긍정적인 효과를 따져봐야 한다며 이미 조례안과 예산안을 동시에 처리했던 사례가 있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삼 자녀 이상 상수도 요금 감면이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조례안과 예산이 동시에 들어왔던 사례인데요. 그런 케이스를 좀 보면 우리 시가 이제 분명 절차적인 좀 이렇게 매끄럽지 않은 과정이 있더라도 이 우리 시민들이 낸 세금을 좋은 취지로 쓸 수 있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좀 그런 것도 좀 많이 검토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좀.
이에 대해 세종시 관계자는 이응패스 정책은 높은 승용차 분담률을 낮추고 청소년이나 노인 등 교통약자의 이동권 보장 차원에서 추진 중인 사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예산을 확보하지 못하면 목표로 했던 구월 시행이 어려워지는 만큼 시의회 차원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좀 저희 바람은 뭐 좀 이번에 지금 아직 뭐 시간이 있다면 좀 상근에서 좀 조례 부분에 대해서 한번 검토를 해주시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응패스 예산이 이번에 세종시의회의 문턱을 넘지 못하면 최민호 시장의 핵심 공약 중 하나인 대중교통 월 정액권 사업이 한동안 표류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조선시대 세금 창고였던 아산 공세고창지 발굴 조사에서 봉상청과 창고 등이 확인됐는데요. 약 사 년 만에 이 차 조사가 시작됩니다. 약 육 개월간 될 예정으로 조선시대 조창 중 단독으로 창성을 갖춘 유일한 조창인 공세공창의 성벽의 규모와 축조 방법 등이 확인될 예정입니다. 김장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조선시대 충청도 사십여 개 군현에서 조세로 내던 곡식을 저장했던 공세 고창이 있던 자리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아산시가 진행한 일 차 발굴 조사에서 조세 창고 관리자들이 근무하던 봉상청 건물터를 비롯해 창고와 가마, 우물터 등이 발견되면서 문헌과 고지도에 있던 공세 고창지의 실체가 확인됐습니다.
현재 조사된 그 일 호 건물지 같은 경우에는 그 위치상으로 봤을 때 이 공세고창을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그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물 규모나 그 위치에 있는 등을 통해서 여기가 이제 봉상청 건물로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 차 발굴 조사에 이어 약 사 년 만에 공세 고창지 이 차 발굴 조사가 시작됩니다. 이번 이 차 발굴 조사의 핵심은 바로 동성벽 발굴 조사입니다. 조선시대 조창 중 단독으로 창성을 갖춘 것은 공세 고창이 유일하지만 공세 고창 성벽에 대한 구체적인 범위와 축조 방법은 아직까지 조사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시는 이번 조사로 성벽에 대한 범위와 축조 방법을 확인하는 등 자료 확보를 통해 공세 고창의 문화재적 가치를 높이는 한편 이를 토대로 추후 정비 사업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금 저희가 하게 되는 조사가 이루어지게 되면 조선시대에 어떤 식의 축성이 이루어졌는지 저희가 확인하고 이를 토대로 저희가 옛 모습 그대로 복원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문화재적 가치가 더 높아질 수 있는 거죠.
아울러 공세 고창지의 학술적 규명을 지속적으로 진행해 최종적으로는 국가 지정문화재인 사적 지정에 도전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충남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이 삼 개월 만에 또다시 도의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도의회는 임시의 삼 차 본회의를 열고 국민의힘 박정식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을 재석의원 서른네 명에 찬성 서른네 명으로 가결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역사에 오점이 남는 표결은 하지 않겠다며 본회의장을 떠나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충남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은 지난해 십이월 정례회 본회의에서 가결된 뒤 교육감의 재의요구로 이뤄진 재표결을 통해 극적 부활했지만 국민의힘은 지난달 이십일일 폐지안을 또 발의해 이번 회기에서 다리, 다시 처리했습니다. 도교육청은 다시 재의를 요구할 방침이어서 논란은 당분간 더 이어질 전망입니다.
공공기관이 만들어내는 모든 자료나 정보, 국민 모두의 소통과 협력을 이끌어내는 공적인 정보를 일컬어 공공데이터라고 하는데요. 아산시도 이런 공공데이터를 개방하고 있는데 확인해보니 개방된 데이터 열 건 중 서너 건은 제때 최신화가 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시가 공공데이터 개방으로 제공하고 있는 교량 정보입니다. 교량 형태와 종류, 위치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확인해보니 삼 년 전 자료입니다. 아산시 축산농가 현황 자료도 사정은 마찬가지. 해마다 최신화를 한다고 안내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후 정보는 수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산시가 제공하는 공공데이터를 살펴봤더니 파일 데이터 백여덟 개 중 무려 마흔한 개, 약 삼십칠 퍼센트가 등록 예정일에 업데이트를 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개방된 백여덟 개 정보 이외에도 등록 현황에 서른여섯 개 목록이 추가돼 있는데 이는 아예 데이터조차 없습니다. 시가 설문조사는 물론 건의사항 게시판을 운영하는 등 공공데이터 이용 활성화에 나서고 있지만 정작 개방된 공공데이터조차 관리가 잘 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 아산시 담당 부서는 지난해에도 최신화를 진행했지만 자료를 제공하는 부서에서 최신 자료를 제공하지 않아 일부 자료의 업데이트가 늦어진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어 해당 부서에 협조 공문을 보내는 등 지속적으로 관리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최신 자료 제공이 의무화가 아닌 만큼 얼마든지 이 같은 일이 반복될 수 있어 공공데이터 개방에 대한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네, Btv 뉴스는 큐알코드를 통해 유튜브로 다시 보기 시청이 가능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